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주간의 다섯째 날 묵상입니다. 다섯째 날은 관계에 성공하기가 주제예요. 근데 그 관계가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 나 자신과의 관계, 또 하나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또 하나는 업무나 우리 아이들은 공부와의 관계, 어, 환경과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의 주제를 우리가 돌아가면서 하나씩 주제로 삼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성공하기가 되겠습니다. 에, 세상은 관계 속에서 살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관계가 실패하면 에, 참 인생이 불행해지는 거죠. 인생 성공은 관계 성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관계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라고 하면은 어, 우선 부부관계, 또 부모 자녀와의 관계, 그리고 어, 또 이제 동료들과의 관계, 뭐 이웃들과의 관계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 관계법을 잘 배워서 어, 이 관계를 형통하게 하고 좋은 관계로 만드는 달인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생은 아름답게 행복해지게 되는 거죠. 비즈니스도 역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관계가 좋은 사람들은 고객과의 관계를 잘해서 비즈니스도 성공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GTS 묵상은 두 가지의 목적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는 매일매일의 역동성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한 것이고요. 매일 감동을 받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삶의 현장의 변화와 발전을 만드는 것이죠. 아이들은 재능 개발과 학습 능력을 키우는 것이 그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 칠, 이의 구조가 들어있죠. 오는 그림을 보고 분석하는 다섯 가지의 내용인데요. 이것을 통해서 생각을 하게 하고 에, 공부하는 두뇌를 만들어줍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의 일곱 가지 주제는 삶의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주는 내용이에요. 주제입니다. 그리고 일곱 가지 주제를 한꺼번에 모아서 사용을 하면 에, 문제나 삶을 점검하는 컨설팅의 도구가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는 에, 이 독서 지도나 또 공부하는 방법, 지도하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에요. 이는 질문 만드는 것과 예수님과 소통하고 영감 얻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오, 칠, 이. 우리의 삶을 예, 완전히 변화시켜주는 그런 아주 놀라운 프로그램이니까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림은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이 알지 못했다 하는 내용이에요. 자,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이런 제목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은 왜 몰랐을까? 이 사람들은 아니 예수님이 옆에서 이렇게 같이 부활하신 분이 옆에 같이 가시면서 무슨 이야기 하나 대화까지 나누는데 아니 왜 예수님인지 몰랐을까? 자, 제목을 그들은 왜 몰랐을까 이렇게 정해봤고요. 의미는 같이 가면서 대화를 나누었지만 그들은 몰랐다. 왜 몰랐을까? 전 두 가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는 예, 죽은 자가 살아난다. 이거는 일반적 상식이 아니잖아요. 장례까지 치렀는데, 예? 혹시 뭐 장례 안 치른 상태에서 다시 깨어날 수 있다 하겠지만 장례까지 치렀는데 그분이 다시 살아나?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네. 오히려 예수님을 보고 야, 예수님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은 일반적 상식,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일반적 상식이 안 맞고, 두 번째는 결정적인 것인데 예수님의 부활하신다는 미리 말씀하신 것들을 믿지 못했던 거죠. 다 잊어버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부활의 주님이 같이 가셔도 모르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아, 이렇게 아, 때로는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게 내 지식과 내 경험의 테두리 안에 갇혀 있으면 믿음이 아니에요. 네, 그건 상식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말씀. 그분의 말씀은 우리의 경험을 뛰어넘는 거죠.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경험 안에 들어와 있다면은 더 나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게. 내가 가진 상식, 그걸 못 뛰어넘는다면 그분의 말씀이나 내가 가진 지식이나 다를 게 없는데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갈 필요가 뭐 있어요. 근데 그분의 말씀은 항상 내 생각보다 뛰어납니다. 그래서 기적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순종하는 거지, 네, 기억하는 겁니다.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눈에 보이는 부분은 예수님, 양쪽에 두 사람. 한 사람은 뭔가 골똘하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길, 그리고 옆으로는 산이 보여, 산이 있고 나무들이 있고 저 뒤쪽으로 하늘, 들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지금 뭐가 있을까요? 우선 예, 부활하신 예수님이 같이 가시고 있고, 예수님의 마음, 이걸 깨닫지 못하는 이들의 마음을 볼 때, 이들을 볼 때 예수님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그리고 한편에선 제자들의 마음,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뭔가? 우리가 깨닫는 자들은 또 깨닫게 되는 이유가 또 뭔가? 다 이유들이 있는 거죠, 이게. 그리고 이 그림의 결과, 이 깨닫는 자들의 결과, 깨닫지 못하는 자들의 결과. 물론 이 사람들도 나중에 식당에 들어가서 어, 식사를 떡을 뗄 때 그때 비로소 머릿속에 번개처럼 탁 스쳐 지나간 게 어? 예수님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들이 나중에 예루살렘으로, 엠마오로 가던 발걸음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한 겁니다. 부활을 믿으면 예루살렘으로 가고, 부활을 믿지 못하면 절망 가운데 자기들의 고향으로, 옛 생활로 가버리는 거죠. 세 번째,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가요? 저는 부활의 주님, 동행하시는 주님 이렇게 적었어요. 주님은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동행하시는 분이죠. 우리가 이걸 인정하고 깨닫고 하는 게 주님과 묵상하고 소통하는 훈련이에요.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고요. 아, 이 그림 한번 쭉 떠올려 보겠습니다. 우선 가운데 가신 흰옷 입으신 예수님, 양쪽의 제자들, 한쪽 사람은 굉장히 뭔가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 같고요. 길이 있고 옆에 산이 있고 나무들이 있고 저 뒤에 들판이 보이고 하늘이 보입니다. 네. 자, 이 훈련을 많이 하시면 기억력이 아주 좋아져요. 자, 그 다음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 본문의 그림과 이 그림과 관계된 성경 말씀들, 예, 저는 우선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이 이 그림의 본문이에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십삼 장, 이때도 말씀을 비유로 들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야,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느냐, 깨달음이 없느냐, 이런 말씀하시죠. 이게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우선 성령의 조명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딴 생각이 들어있거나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거나 불신의 마음이 있거나 이러면은 깨닫기가 참 어려워요. 이게. 자, 로마서 십 장에도 보면 바울이 지적했는데요. 이 사람들도 역시 예, 열정은 있으나 깨닫지 못하는, 그래서 어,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건데 이들은 자기들의 행위, 의식을 강조하다가 결국은 다 멸망하고 만 거죠. 요한복음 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눈뜬 소경들을 지적하셨어요.
이 바리새인들, 장로들. 멀쩡하게 눈은 뜨고 있는데 예수님을 봐도 도대체 저분이 누군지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눈 뜬 소경들입니다. 우리가 이 눈 뜬 소경들이 되면 안 돼요. 말씀을 봐도 깨닫지 못한 소경. 네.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고요. 앞에, 저는 앞에는 부활을 미리 예언하는 그 주님의 모습을 그려볼 것 같아요. 야, 내가 죽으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이 예언. 그대로 부활하셨고, 다음 그림은 계시록 이십 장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부활하는 현장이죠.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자, 미래 어떻게 살고 싶으신지 저는 오늘도 제 미래 비전 일곱 가지를 쭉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거를 항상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고 준비를 해나가면 어느 날 미래 비전은 나의 오늘이 되는 거죠. 그러면 준비된 삶이기 때문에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묵상 나누시는 분들은 이 내용 속에 있는, 그림 속에 있는 수학 공식 또 한 가지 정도 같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응용된 현장에서의 공부예요. 또 공부한 것을 어딘가에서 응용하는 겁니다. 응용하는 공부는 잘 안 잊어버리죠, 이게. 자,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로 십 절, 구조는 사, 삼, 삼이에요. 그래서 사는 무덤에 올라간 여인들, 그리고 무덤문을 옮겨놓은 천사, 네, 그, 그걸 보고 죽음같이 된 군인들, 그리고 삼은 이제 천사들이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가 여기 온 이유, 그리고 누굴 찾는지, 그리고 그분은 지금 어떻게 됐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쭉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삼은 이들이 가다가 예수님 만났죠. 그리고 예수님 만나서, 그리고 이제 예, 주님께, 주님이 평안하냐 묻고, 이들은 주님께 경배하고, 그리고 어, 제, 이, 뭡니까? 갈릴리로 가라고 해라. 거기서 날 볼 것이다. 이 말씀. 사, 삼, 삼. 이 구조 정리가 암송하는 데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아이들도 이 방법 잘 가르쳐 주면은 애들이 뭔가 이렇게 외워야 될 부분들을 잘 외울 수 있습니다. 자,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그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음, 감사한 거 적어보겠습니다. 어제 하루 어디에서 무엇을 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감사한 거 적어보시고요. 오늘 또 하루 시작하면서 또 평범한 일상일지라도 감사한 것도 적어보시고요. 평범한 일을 그대로 할 수 있다는 게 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미래를 놓고 또 감사하고 싶은 거 적어보시고요. 자, 오늘 본문에서 느껴지는 건 무엇입니까? 네, 저는 어, 다 지나고, 이 단어 다 지나고, 참 인상적이잖아요. 그 아픔과 고통의 시간, 죽음의 시간은 이제 다 지났습니다. 네, 다 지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다 지나고, 이 말씀 기억하시고 네, 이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무덤을 보려고 간 사람들. 참 안타까운 이야기예요. 무덤을 보려고 간 거예요. 무덤 속에 죽은 예수를 만나러 간 거죠. 그 다음에 기독교의 핵심적 교리 두 가지 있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고 인상 깊은 것은 뒤에 가보면은 내 형제들에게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제자들을 형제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들에게. 물론 그 무리들 가운데는 예수님의 형제 요한, 야고보도 또 예, 유다도 있었고 있었죠. 그렇지만 뭐 베드로나 이런 사람들은 형제가 아닌데 내 형제들에게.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얼마나 가까이 하셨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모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한 형제 자매들이죠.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그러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내 형제들. 거기서 나를 보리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예, 주님이 만나고자 약속한 장소. 우리 항상 그곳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 성공을 위해 사용해야 할 긍정적 말은 무엇이며 사용해서는 안 되는 부정적인 말은 무엇인가요? 자, 오늘 본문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갖기 위해서 이 본문 속에 들어있는 내용 중에 긍정적인 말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는 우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와 부활하신 예수, 이걸 말을 해야 돼요. 사람을 구원하는 말, 재능 개발하는 말, 감동을 주는 말, 종류가 다 다르거든요. 근데 사람을 구원하는 말은 이 두 가지예요. 십자가의 예수, 살아계신 예수. 이거를 말을 해줘야 듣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성공, 마지막은 그들을 구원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평안하냐, 이 평안을 말하는 거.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평안을 말하는 거. 그냥 말로도 뭐 좀 평안하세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평안을 얻을 수 있는 말, 염려를 덜어주는 말, 이런 말들이 참 좋은 말들이죠. 그 다음에 거기서 나를 보리라. 이거 희망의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희망의 말을 나눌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건 뭔가요? 자, 넓게는 인속, 인신, 성다비단, 이층 체급, 요 열세 가지. 인속, 민신, 성다비단, 이층 체급 열두 가지네요. 여기다가 대화법 이렇게 해서 열세 가지. 그 다음에 좀 요약해서 간추리면은 전 항상 세 가지를 말씀드리죠. 첫째, 구원의 복음, 구원의 목표. 저 사람 구원해야 되겠다. 그러면 일단은 관계를 좋게 하는 그런 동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 대화법을 좀 알아야 돼요. 대화법, 경청, 공감, 그 다음에 말할 줄 아는 거, 그 다음에 또 조화 이룰 줄 아는 거, 예, 피드백. 그죠? 이 대화법을 잘 알면은 관계 형성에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조금 손해보는 거죠. 조금 손해보면은 예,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칠 절로 팔 절에서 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칠 절, 팔 절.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자, 천사가 예, 전하라고 한 것이 있습니다. 너희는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가서 말해주라는 거예요.
빨리 가서 말해줘야 될 거는 뭔가요? 하나는 그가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먼저 알려라. 그 다음에는 갈릴리로 가시는데 거기서 너희를 배울 것이다. 이걸 이야기해 주라는 거죠. 이게 복음입니다. 이 소식을 들으면 제자들이 얼마나 흥분되겠어요. 이게 절망 가운데 한숨 쉬고, 야, 우리 앞으로 이제 뭐 어떻게 살아야 돼 이러고 있을 텐데 지금. 네. 두 번째는 나의 변화와 발전에 대해서 질문해 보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은 자신을 생각해 볼 때 어떤 변화가 필요하고 뭐가 어떤 발전이 필요합니까? 자, 저는 항상 내가 발전해야 될 부분, 항상 우선 영성, 네, 영성. 영성은 늘 발전해야 돼요. 하나님과의 깊은 감동이 있는 삶은 이게 사실 무너지면, 이게 약해지면은 예, 인생이 자꾸 무너져요. 그래서 영성을 더 깊이 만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명을 위한, 삶을 위한 할 일. 저는 지티에스 전문가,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그 가정 클리닉 요거, 네, 이거를 잘 준비해서, 네, 이제 일할 수 있도록 해야 되죠. 자, 여러분들도 자기의 변화 발전을 항상 추구하고, 나는 뭐 어느 부분에서 발전이 필요한가, 뭐 인격적인 부분인가, 언어적인 부분인가, 뭐 사명적 부분인가, 뭐 어느 부분에서 더 발전해야 될 건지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서 발전할 길이 없는 건 아니니까요. 자, 이 시간 주님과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사삼삼 본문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일곱 가지 주제 또 떠올려 보시고, 예, 그리고 삶의 현장, 미래 비전 쭉 떠올려 보시고, 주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씩 놓고 주님께 물으시고 주님과 상담하시면 됩니다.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내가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보면은 지혜도 주시고 말씀도 떠오르게 하시고 어떤 때는 감동 주시고 확신도 주시고 그래요. 자, 이 주시는 영감을 가지고 살아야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주시는 영감으로 행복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묵상으로 하루 시작합니다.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가정, 직장, 사업장들이 형통하고 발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받는 교우들에게는 모든 아픔에서 속히 자유하게 하여 주시고, 어려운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은 감당할 힘을 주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란한 이 나라의 정국이 속히 안정되고 발전하고 또 거룩하고 선교하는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케이디엠 훈련원을 통해서 천국 복음이 더욱더 온 세계에 전파되고 지티에스 묵상도 다른 더 많은 이들에게 보급되고 다음 세대 양육을 위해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